계란 효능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것.
계란의 스무 가지 효능.
계란의 노른자와 흰자는 각각 다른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며 노른자에는 대부분의 비타민과 미네랄, 지방이 포함되어 있는 반면 흰자에는 주로 단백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일. 고단백질 함유. 계란은 우수한 단백질원이며 근육 건강과 성장, 그리고 조직 복구에 필수적입니다. 이. 뇌 건강 증진. 콜린이 뇌 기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 및 학습 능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삼. 눈 건강 보호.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황반변성 및 기타 눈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사. 심장 건강 개선. 건강한 지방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일부 연구에서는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체중 관리. 계란의 높은 단백질 함량은 포만감을 제공하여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육. 에너지 공급. 비타민 비투와 비십이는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이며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칠. 임산부 건강 증진. 엽산이 태아의 건강한 뇌와 척추 발달에 중요하며 태아의 성장과 발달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팔. 강력한 항산화 효과. 셀레늄과 비타민 E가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구. 피부와 모발 건강. 비오틴, 아연, 단백질이 피부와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 호르몬 및 효소 생성 지원. 필수 아미노산이 호르몬 및 효소의 생산을 지원합니다. 십일. 면역체계 강화. 비타민 A, 비십이, 셀레늄 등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향상시킵니다. 십이. 정신건강 개선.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 건강을 개선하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십삼. 혈압 조절. 단백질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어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유익합니다. 십사. 근육 유지 및 회복. 운동 후 근육의 회복과 유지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십오. 뼈 건강 증진. 비타민 D, 칼슘, 인이 뼈의 건강과 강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육. 스트레스 및 불안 완화. 비타민 비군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십칠. 소화 개선. 계란은 소화하기 쉬운 단백질을 제공하며 장의 건강을 지원합니다. 십팔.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건강한 지방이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으며 심장 건강에 유익합니다. 십구. 갑상선 건강 지원. 셀레늄은 갑상선 호르몬의 생산에 필수적이며 갑상선 기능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십. 항염증 효과. 오메가삼 및 비타민 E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염 및 기타 염증 관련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계란 노른자가 건강에 좋은 이유 일곱 가지.
계란 노른자에는 다양한 영양소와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계란 노른자가 건강에 좋은 이유들입니다.
일. 단백질 공급. 계란 노른자는 높은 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단백질은 세포의 구조를 형성하고 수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근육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비타민과 미네랄. 계란 노른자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 D, E, 비식스, 비십이, 인, 셀레늄 등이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오메가삼 지방산. 계란 노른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뇌 건강과 심혈관 시스템을 지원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콜린 공급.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중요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콜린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신경 전달 물질을 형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오. 루테인과 제노잔틴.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노령에 따른 황반변성 및 녹내장과 같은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육. 혈당 조절. 계란 노른자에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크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칠. 인체의 필수적인 지방 및 콜레스테롤. 노른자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세포 구조와 호르몬 생성에 필요하며 적절한 양에서는 건강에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루 계란 두 알 먹으면 기적이 일어나는 이유 열 가지.
하루 계란 두 알 먹으면 기적이 일어난다. 십 가지.
일. 계란을 하루 두 알씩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좋다. 삼 대 필수 영양소는 물론 두뇌에 좋은 콜린, 레시틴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관리에 좋다. 이. 단백질이 부족하기 쉬운 노인층에게 계란은 보약이다. 김치, 나물 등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를 하기 쉬운 노년층이 계란을 섭취하면 콜레스테롤이 낮아지고 균형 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 삼. 체력 관리가 중요한 직장인에게 계란은 영양제다. 아침을 거르기 쉬운 바쁜 직장인들이 아침, 오후 하루 이 회 정도 계란을 섭취하면 체력 관리에 도움이 된다. 사. 공부하기 전 계란을 먹으면 콜린, 레시틴 성분이 두뇌 발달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노른자 속의 콜린, 레시틴 성분이 두뇌 발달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오. 계란에는 엽산, 칼슘, 철분이 들어있어 임산부 건강관리에 좋다. 한 생명이 태어나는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는 계란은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관리에 좋다. 육. 계란에 들어있는 루테인 성분은 눈 건강에 좋다. 계란에 들어있는 루테인 성분은 자외선을 흡수해 고도근시 및 눈부심 개선에 좋다. 칠. 모유에 가까운 계란 단백질은 다이어트에 좋다. 배고픔을 느끼는 것과 관련된 호르몬인 그렐린의 수치를 낮춰 포만감을 높여주고 식욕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계란의 단백가는 백으로 식품 중 모유에 가장 가깝다. 팔. 술자리 전엔 안주로, 술자리 다음날 숙취해소제로 계란을 먹으면 좋다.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할 때 꼭 필요한 아미노산인 메치오닌이 많이 들어있어 약해진 간의 회복력을 높여준다. 구. 계란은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다. 계란의 암을 예방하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 등과 함께 먹으면 좋다. 십. 면에 계란을 넣으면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고 나트륨의 짠맛을 중화시켜준다. 면을 먹을 때 계란을 같이 넣으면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주고 짠맛을 중화시켜준다.
누구나 좋아하는 계란으로 건강 지키는 열 가지 방법. 일. 계란을 하루 두 알씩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좋다. 삼 대 필수 영양소는 물론 두뇌에 좋은 콜린, 레시틴 등 몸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관리에 좋다. 이. 단백질이 부족하기 쉬운 노인층에게 계란은 보약이다. 김치, 나물 등 단백질이 부족한 식사를 하기 쉬운 노년층이 계란을 섭취하면 콜레스테롤이 낮아지고 균형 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 삼. 체력 관리가 중요한 직장인에게 계란은 영양제다. 아침을 거르기 쉬운 바쁜 직장인들이 아침, 오후 하루 이 회 정도 계란을 섭취하면 체력 관리에 도움이 된다. 사. 공부하기 전 계란을 먹으면 콜린, 레시틴 성분이 두뇌 발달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노른자 속의 콜린, 레시틴 성분이 두뇌 발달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 오. 계란에는 엽산, 칼슘, 철분이 들어있어 임산부 건강관리에 좋다. 한 생명이 태어나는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는 계란은 임산부와 태아의 건강관리에 좋다. 육. 계란에 들어있는 루테인 성분은 눈 건강에 좋다. 계란에 들어있는 루테인 성분은 자외선을 흡수해 고도근시 및 눈부심 개선에 좋다. 칠. 모유에 가까운 계란 단백질은 다이어트에 좋다. 배고픔을 느끼는 것과 관련된 호르몬인 그렐린의 수치를 낮춰 포만감을 높여주고 식욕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계란의 단백가는 백으로 식품 중 모유에 가장 가깝다. 팔. 술자리 전엔 안주로, 술자리 다음날 숙취해소제로 계란을 먹으면 좋다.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할 때 꼭 필요한 아미노산인 메치오닌이 많이 들어있어 약해진 간의 회복력을 높여준다. 구. 계란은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다. 계란의 암을 예방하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 토마토 등과 함께 먹으면 좋다. 십. 면에 계란을 넣으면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하고 나트륨의 짠맛을 중화시켜준다. 면을 먹을 때 계란을 같이 넣으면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주고 짠맛을 중화시켜준다.
계란 먹으면 몸에 생기는 좋은 현상 열 가지. 계란을 먹는 것은 가장 값싸면서도 쉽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다. 계란에는 아미노산과 항산화제, 철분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
계란의 흰자위뿐만 아니라 노른자위에는 콜린이라고 부르는 지방을 퇴치하는 영양소가 있어 몸을 날씬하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계란을 먹으면 몸에 생기는 좋은 현상에 대해 알아보자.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 큰 계란 한 개에는 셀레늄 하루 섭취 권장량의 이십이 퍼센트가 들어있다. 셀레늄은 신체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갑상샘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다. 이 때문에 어린이는 계란을 꼭 먹어야 한다. 어린이나 사춘기 때 셀레늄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심장근육병증인 캐샨병이나 풍토성 골관절염인 카신베크병에 걸릴 수 있다. 좋은 콜레스테롤 수준을 높인다. 콜레스테롤에는 건강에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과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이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다. 우리 신체는 끊임없이 콜레스테롤을 생산해낸다. 그런데 계란 한 개에는 보통 이백십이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지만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임으로써 건강에 좋은 작용을 한다. 심장질환 발병 위험을 낮춘다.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은 지방 분자를 동맥벽에 달라붙게 해 죽상동맥 경화증을 일으킨다. 연구에 따르면 엘디엘 입자가 작고 밀도가 높으면 큰 입자보다 심장질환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계란은 어떤 사람들에게서는 엘디엘 수치를 높일 수도 있지만 작고 밀도가 높은 엘디엘 입자를 큰 입자로 변화시켜 심장질환 위험을 낮추는 효능이 있다. 활력을 북돋운다. 계란 한 개에는 비타민 비 하루 섭취 권장량의 십오 퍼센트가 들어있다. 리보플라빈으로도 불리는 비타민 B는 신체가 음식을 연료로 전환시키는 것을 돕는다. 즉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다. 피부와 머리털을 개선한다. 비타민 비 복합체는 피부와 머리털, 눈, 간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영양소다. 또한 신경계가 적절하게 기능하도록 돕는다. 계란에는 이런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다. 두뇌를 보호한다. 계란은 두뇌 음식이다. 계란에는 세포막의 구성 요소이자 신경전달 물질의 하나인 아세틸콜린을 합성하는 데 꼭 필요한 물질인 콜린이 들어있다. 연구에 따르면 콜린 결핍은 신경질환과 관련성이 있으며 인지 기능을 저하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 스트레스와 불안 증상을 완화한다. 계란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정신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연구에 따르면 아미노산의 일종인 라이신을 섭취하면 신경기관에서 세로토닌 수치를 조절함으로써 불안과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다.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한다. 계란에는 뼈와 치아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D가 포함된 몇 안 되는 천연식품 중 하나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돕는 효능이 있다. 포만감을 느끼게 해 덜 먹게 만든다. 계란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다. 연구에 의하면 고단백질 식품은 조금만 먹어도 배가 든든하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식욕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다. 살을 빠지게 한다. 팔 주간 진행된 연구에서 참가자의 한 그룹은 아침마다 계란을, 다른 그룹은 베이글을 먹게 했다.
그 결과 계란을 먹은 사람들은 베이글을 먹은 사람보다 체중이 육십오 퍼센트 더 빠졌다. 또 체지방은 십육 퍼센트, 체질량 지수는 육십일 퍼센트, 허리둘레는 삼십사 퍼센트가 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 계란 먹은뒤 절대 하면 안 되는 네 가지. 계란은 저렴하고 편리하며 그 성질이 온화한 장점이 있으므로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총애를 받아왔으며 중요한 양질의 단백질의 원천으로 인정받아왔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음식물의 종류가 지극히 풍부해졌지만 매일 먹는 음식 중에서 계란은 거의 빠지지 않는다. 계란은 비록 맛있기는 하지만 계란을 먹는데도 일부 금기사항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계란을 먹고 나서 금기 음식을 먹는데 자칫하면 중독되거나 심지어 폐결석이 생기게 되는데 나중에 두 가지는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일. 계란을 먹은 다음 바로 약을 복용해서는 안 된다. 계란은 단백질을 풍부히 함유하고 있으므로 염증이 발생하였을 때는 단백질의 섭취에 각별히 주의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염증이 발생할 때는 계란을 먹은 후에 약을 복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특히 소화기 질병이 있고 설사 증상이 있으면 더욱 계란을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계란의 단백질 함량이 높기에 위장의 부담을 가중시키기 때문이다.
이. 계란을 먹자마자 차를 마셔서는 안 된다. 어떤 이들은 계란을 먹고 나서 입안을 개운하게 하려고 차를 마신다. 더욱이 정신을 맑게 하려고 차를 마시는 사람들이 더욱 그리한다. 하지만 이때 당신은 한 가지를 홀시하였다. 바로 계란을 먹고 차를 마시면 건강에 해롭다는 사실이다. 계란을 먹고 차를 마시면 건강에 해롭다. 찻잎에는 대량의 탄닌산을 함유하고 있는데 탄닌산과 단백질이 합성하여 수렴성을 가진 탄닌 단백질을 형성하여 장의 연동운동을 느려지게 하여 변비가 쉽게 생길 뿐만 아니라 유독물질과 발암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을 높여준다. 그러므로 계란을 먹은 후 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차를 마시는 것이 좋다.
삼. 계란을 먹은 후 바로 감을 먹어서는 안 된다. 계란을 먹고 바로 감을 먹으면 음식물 중독에 걸리고 심하면 급성위장염을 일으키고 또 폐결석을 초래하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위로는 구토, 아래로는 설사, 복통을 위주로 한 급성위장염 증상들이 나타난다. 그러므로 만일 이 두 가지를 먹은 지 일에서 두 시간 이내이면 빨리 토해내도록 해야 한다. 또는 생강을 짓지어 즙을 내어 따뜻한 물로 충복하게 한다. 만일 먹은 지 시간이 오래되었으면 재빨리 사하약을 복용하게 하여 유독물질을 체외로 배출하게 해야 한다.
사. 계란을 먹고 바로 두유를 마셔서는 안 된다. 매일 아침 엄마들은 아이들을 위하여 정성을 다하여 아침 식사를 준비한다. 아이들이 아침부터 충분한 영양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 그리하여 많은 엄마들은 콩국에 계란을 터뜨려 넣어준다. 또는 아이들이 계란을 먹은 다음 콩물로 목을 축이게 한다. 사실 단독으로 음용해도 매우 강한 자보 기능을 가진 콩국에는 트립신이 있는데 이것이 계란 흰자위 속의 란송단백과 결합하여 영양성분의 손실을 가져오며 영양가치를 모두 떨어뜨린다.
계란 노른자의 놀라운 비밀 여섯 가지.
첫째, 간편한 비타민 D 섭취. 가장 쉽고 편하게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다. 비타민 D 결핍은 골절뿐만 아니라 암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둘째, 키 성장에 도움. 노른자에 함유된 비타민 D는 칼시페롤이라고 불리기도 한다. 칼시페롤은 칼슘의 흡수를 도와 뼈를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한다. 이 때문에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면 키가 더 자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비타민 D는 달걀 노른자 외에 버터와 우유에도 많이 들어있다. 셋째, 혈중 콜레스테롤 떨어뜨린다. 계란 노른자의 유화제의 역할을 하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기능도 가지고 있다. 또한 계란에 함유된 비타민 B복합체의 하나인 콜린은 동맥경화와 상관성이 높은 혈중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아미노산의 농도를 낮추어준다. 넷째, 기억력이 좋아진다. 계란 노른자의 콜린 성분은 뇌 속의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 분비를 활성화시킨다. 아세틸콜린 분비가 늘어나면 기억력과 근육을 조절하는 능력이 좋아진다. 다섯째, 기형아 출산 예방과 태아의 두뇌 발달에 도움. 노른자의 콜린은 몸세포의 기능을 돕는 영양분이어서 임신부의 기형아 출산을 예방하고 태아의 두뇌 발달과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이다. 따라서 가임기 여성은 콜린이 부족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야 한다. 여섯째, 시력이 좋아진다. 역시 노른자에 들어있는 루테인은 눈의 산화와 노화를 막는 역할을 한다. 또 노른자에 많은 비타민 A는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큰 효과가 있다.
어쩌면 생각하는 학교, 지혜의 숲이 당신에게도 필요할지 모르겠다. 천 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지혜의 숲이 궁극의 해답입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